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전도서 7장 1절부터 6절까지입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솥 밑에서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도 헛되도다. 아멘. 방금 읽은 이 본문 말씀에는 뭐뭇이 뭐뭇보다 낫다 하는 표현이 7번 나옵니다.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해주고 있는지 함께 배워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절을 보시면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 이 말씀의 의미는 쉽게 말씀드리면 좋은 향수 뿌리고 다니는 것보다 좋은 사람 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 말입니다. 좋은 향수를 뿌리면 냄새가 참 좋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 코도 즐겁게 해줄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람이 향수를 뿌리는 그 이유가 결국 뭡니까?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해서 그런 거죠. 몸에 불쾌한 냄새 나는 것보다는 좋은 냄새 나는 것이 사람들에게 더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으니까 향수를 뿌리는 것입니다. 근데 향수를 뿌린 사람이 좋은 사람이 아니라면 그 향수 뿌린 것이 크게 도움이 되지를 않습니다. 향수만 잔뜩 뿌려가지고 냄새는 좋은데 사람이 인격이나 인품이 걸러먹었어요. 그런 사람은 전혀 매력이 없죠. 호감이 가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 향수 잔뜩 뿌리고 다니는 것보다 좋은 사람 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러한 말입니다. 명품 옷이나 명품 가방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명품 옷, 명품 가방 참 좋아하는데 그런 것을 이제 입고 착용하는 심리 중에는 사람들의 좀 시선을 좀 받고 싶은 그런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 물론 물건 자체가 좋아서 좋은 명품, 좋은 또 명품 가방 이런 거 들고 다니기도 하겠지만 그거를 탁 들고 다니면 일단 자기가 좀 올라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느낌도 있지요. 근데 사실은 여러분, 명품 옷, 명품 가방 그 들고 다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사람 자체가 명품이 되어야죠. 사람은 형편없는데 명품 옷 입고 다니면 뭐하고 명품 가방 들고 다니면 뭐해요. 잠언 11장 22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 코에 금고리 같으니라. 돼지가 여러분 뭐 뿌린다고 금고리 코에 이렇게 끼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게 멋있습니까? 멋있는 사람이 금고리를 이렇게 착용을 하면 멋있을지 모르지만 돼지가 자기 코에 금고리 차고 다니면 그거는 우습지도 않죠. 그래서 사람은 정말 별 볼 일 없고 형편없는데 명품으로 그냥 치장을 한다고 해서 사람이 멋있어 보이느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차라리 싼 옷 입고 싼 가방 들고 다녀도 사람이 명품이면 사람들이 그 사람을 우러러보죠. 멋지게 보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차는 정말 좋은 차 타고 다니는데요, 운전 매너는 꽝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보면 저 사람은 저 차 타고 다닐 자격이 없다, 이런 생각 한 번씩 들잖아요. 차가 좋으면 뭐예요? 사람이 운전하는 게 그냥 꽝인데. 그러니까 좋은 차 타는 것도 좋지만 운전 매너 이런 게 더 좋아야 하는 것이죠. 멋진 집에 살면서 그 입에서는 맨날 욕이나 나오고 사람들로부터 욕이나 먹고 산다면은 그 사람은 멋진 집에 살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다 하는 이 말씀 우리가 꼭 기억하시고, 누가 우리를 보더라도 아, 그 사람은 정말 좋은 사람이다, 멋진 사람이다, 그런 말 들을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사도행전 11장 24절에 보시면 바나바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지더라. 바나바가 어떤 사람이라 그랬습니까? 착한 사람, 좋은 사람이라 그 말이죠. 그러니까 그의 사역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의 사역에 더해졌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우리를 어떻게 볼까요? 아, 그 사람 정말 괜찮은 사람이야, 좋은 사람이야, 이런 평가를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향수, 좋은 향수 안 뿌리고 다녀도 괜찮아요. 명품 옷 안 입고 다녀도 괜찮아요. 근데 우리가 정말 인품이나 사람의 됨됨이가 괜찮은 사람이 되어서 아, 그 사람은 정말 좋은 사람이야, 멋진 사람이야, 이런 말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 하는 것입니다. 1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나으며. 사람들에게 죽는 날이 좋습니까? 출생하는 날이 좋습니까? 그렇게 물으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출생하는 날이 좋다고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방금 읽은 이 말씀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생각과는 정반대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 그랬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가 뭔가 하면 죽는 날은 인생의 모든 수고와 슬픔이 끝나는 날이지만 출생하는 날은 인생의 모든 수고와 슬픔이 시작되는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90편 10절 말씀에 의하면 인생은 수고와 슬픔의 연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수고와 슬픔이 언제 끝납니까? 죽을 때 끝나잖아요. 죽을 때 모든 수고, 모든 슬픔 다 내려놓고 우리가 떠나게 되는 것이죠. 요한계시록 14장 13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죽는 그 순간이 수고를 그치고 이제 영원한 쉼이 시작되는 그런 시간이라고 여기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이 낫다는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말은 아니죠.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말입니다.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은 죽음과 함께 이제 영원한 지옥의 형벌이 시작되지요. 그런데 예수님 믿는 사람은 죽는 즉시 그 영혼이 천국에 가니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 하는 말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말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은 죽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죽으면 쉬는 거예요. 영혼은 우리가 먼저 천국에 가고 이 육신은 이제 땅에서 쉬는 거죠. 잠자는 것입니다. 저는 하루 일과 중에서 언제가 제일 좋은가 하면 잠잘 때가 제일 좋아요. 잠자리에 들 때가 제일 좋습니다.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나이가 조금씩 들어가니까, 죄송하지만 우리 연세 드신 분들 많이 계시는데 나이가 조금씩 들어가니까 잠자는 게 좋아지는 거예요. 옛날에는 저도 밤늦게까지 뭐 하는 거 참 좋아했는데 이제는 한 9시만 이렇게 되면요, 빨리 잠자고 싶어요. 어차피 또 저는 또 빨리 일어나는 사람이니까. 근데 죽는 것도 여러분 자는 것 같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잠드는 것처럼 이제 죽는 거죠. 사람이 죽을 때도 여러분 잠드는 것처럼 그렇게 가는 것입니다. 근데 막 죽으려고 그럴 때 아버지 죽지 마세요, 죽지 마세요, 목사님 죽지 마세요. 그러면 제가 귀찮을 것 같아요. 좀 쉬고 싶은데. 예. 잠잘 때로 누가 못 자게 하면 얼마나 짜증납니까? 죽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죽을 때는 여러분 정말 편안하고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절대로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하는 것이죠. 세 번째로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낫다 하는 말씀입니다.
2절을 보겠습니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초상집에 가면 슬퍼하는 사람들을 봐야 하고 잔치집에 가면 먹을 것도 많고 또 즐겁게 놀 수도 있는데 방금 읽은 이 말씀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낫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지요. 그 이유가 뭘까요? 초상집에 가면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지요. 그러면서 남은 생을 내가 어떻게 사는 것이 좋을까, 이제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잔치집에 가면 먹고 마시고 노는 거 외에는 없습니다. 뭐 남는 건 없어요. 맛있는 거 먹어서 좋긴 좋은데, 그리고 하루 즐겁게 보내서 좋긴 좋은데 뭐 특별히 큰 유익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낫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은 죽음에 대해서 한 번씩 생각을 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그러니까 죽음을 생각하면서 살라, 그 말이에요. 우리도 언젠간 다 죽잖아요. 다른 사람 죽었을 때 문상 가서 아, 저 사람 죽었구나, 그냥 그렇게만 생각하지 말고 이제 그 다음에는 내 차례가 될 수가 있겠구나, 나도 머지않아 저렇게 되겠구나, 그걸 생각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야지 더 보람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하지 않으면 그냥 삶도 여러분 별 의미 없이 살게 돼요. 똑같은 하루 그냥 늘 그렇게 살 수밖에 없지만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른다, 오늘이 마지막 날일지도 모른다, 이 생각을 하면 우리가 삶이 조금 더 진지해지고 더 충실하게 살게 되지요. 그래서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낫다, 그런 말씀을 하는 것이죠. 초상집에 갈 일과 결혼식에 갈 일이 똑같이 같은 날 그렇게 만약에 생겼다면 여러분 어디에 가야 되겠습니까? 초상집에 가야 될까요? 결혼식에 가야 될까요? 이 말씀에 의하면 어디 가야 되는 거예요? 초상집에 가셔야죠. 내가 두 곳 중에 한 곳밖에 못 가는 상황이다. 똑같은 시간이 겹쳐서 내가 한 곳밖에 못 간다. 그러면 초상집에 가는 것이 맞습니다. 잔치집에는 내가 안 가도 뭐 다른 사람들 많이 올 테니까 괜찮고, 그러나 슬픔을 당한 그 초상집에는 가서 위로도 해주고 또 내 스스로도 인생에 대해서 교훈 얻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하는 것이죠. 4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그러니까 어디 선택하는 사람이 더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초상집을 생각하는 사람이 더 지혜로운 사람이다 하는 것이죠. 네 번째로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슬픔이 웃음보다 낫다 하는 것입니다. 3절을 보겠습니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라. 슬픔이 웃음보다 낫다 하는 말씀을 하고 있죠. 웃음이 건강에 좋다는 말은 들어봤어도 슬픔이 건강에 좋다는 말은 못 들어보셨죠? 그런 말 저도 못 들어봤습니다. 잠언에도 웃음이 몸에 좋다는 말은 있어도 슬픔이 몸에 좋다는 말은 없습니다. 잠언 17장 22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즐겁게 살고 웃고 사는 것은 건강에도 참 좋아요. 근데 늘 근심하고 늘 울면서 사는 것은 무엇 같다 그랬어요? 뼈를 마르게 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방금 읽은 이 말씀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는 반대되는 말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슬픔이 웃음보다 낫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지요. 여러분, 슬픔이 웃음보다 나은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가 뭔가 하면 슬픔을 통해서 사람은 더 많은 것을 깨닫게 되고 더 성숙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3절 말씀을 여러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라. 자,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뭔가 하면 무슨 단어 같아요? 마음. 이게 중요해요. 마음. 다시 읽어볼까요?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라. 웃음이 여러분 건강에는 도움이 되는 것이 사실이지만 사람을 성숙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웃음이 아니라 뭡니까? 슬픔이에요. 근심이에요. 그래서 사람들 이렇게 보면 크게 된 사람들이나 성숙한 사람들을 보면 그들의 삶 가운데 고통이 많이 있었고 슬픔이 많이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통과 슬픔을 통해서 사람이 성숙해진 것이죠. 그리고 유명한 사상가들이나 철학자들도 주로 어느 나라에서 많이 나오는가 하면 햇볕이 쨍쨍 내리쬐는 그런 나라에서 나오지 않고요, 우중충하고 춥고 그런 나라에서 많이 나옵니다. 사상가들이나 철학자들이 그런 나라에서 나와요. 열대지방 이런 데서는 여러분 뭐 유명한 사상가 철학자들 안 나와요. 근데 러시아라든가 유럽의 우중충한 날씨, 추운 날씨 그런 지방에서 철학자가 나오는 거예요. 사상가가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생각을 하니까. 근데 햇빛 쨍쨍한 그런 데는 놀기 바쁘지 생각할 겨를이 없어요. 근데 춥고 우중충하고 비 오고 그러면 이제 사람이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상가가 나오고 철학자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쁜 날을 인해서도 감사해야 하고 슬픈 날을 인해서도 감사해야 하는 것이죠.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18절까지 말씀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러니까 범사에 감사하랍니다. 범사에. 좋은 일 있을 때도 감사하고 슬픈 일이 있을 때도 감사하고. 왜냐하면 슬픈 일을 통해서 우리는 더 많은 것들을 깨닫게 되고 더 성숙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장미꽃을 보고도 감사해야 하는 것이고 장미꽃에 있는 가시를 보고도 감사해야 하는 것이죠. 형통한 날에도 감사해야 하는 것이고 곤고한 날에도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슬픔이 웃음보다 더 낫습니다. 웃음도 나쁜 건 아니에요. 많이 웃고 사세요. 많이 웃어야지 엔돌핀도 많이 나오면서 몸의 건강에 좋아요. 근데 사람을 정말 성숙하게 만드는 것은 웃음이 아니라 근심이다, 슬픔이다 하는 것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낫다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5절 6절 보겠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솥 밑에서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도 헛되도다. 자, 이번에는 어떤 말씀을 하고 있어요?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 듣는 것보다 낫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우매한 자들의 노래는 사람들의 귀는 즐겁게 해줄 수 있지만 사람들에게 큰 유익을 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6절에 보시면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가 뭐 같다 그랬어요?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다 그랬어요. 손 밑에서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가시나무 타는 소리가 어떤지 모르겠어요. 뭐 탁탁탁 뭐 이렇게 타는 소리가 나겠죠? 그런 소리 들으면 멍 때리기는 좋아요. 그리고 뭐 듣기 크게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 그 가시나무 타는 소리가 크게 유익이 있습니까? 큰 유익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매한 자들의 노랫소리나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냥 시간 보내기 좋고 멍 때리긴 좋은데 삶에 크게 도움은 되지 않는다 하는 것이죠. 그러나 지혜로운 자들의 책망 듣는 것은 어떨까요? 듣기는 괴로울 수 있어요. 책망하는 소리가 뭐 그게 즐겁겠습니까? 그런데 그 책망이 나에게 유익을 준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책망을 내가 듣고 실천하면 엄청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잠언 25장 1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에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
다시 한번 읽을게요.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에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 지혜로운 사람이 책망하는 것을 듣고 내가 그 말씀을 실천하면 나에게 무엇과 같다는 것입니까? 귀걸이야. 그리고 정금 장식 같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귀걸이 좋은 거죠. 우리 자매들 귀걸이 좋아하실 텐데 누가 금으로 만든 귀걸이, 금으로 만든 장식품 준다 그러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근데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고 내가 그렇게 살아가는 그것이 좋은 금 귀걸이 받는 것과 같고 좋은 금 장식을 받는 것과 같다. 우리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매한 자들의 노랫소리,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 듣기보다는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들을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TV나 유튜브를 볼 때도 눈과 귀만 즐겁게 해주는 그런 거 볼 것이 아니라 정말 내 삶에 도움이 되는, 나에게 지혜와 지식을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봐야 하는 것입니다. 책을 읽을 때도 마찬가지죠. 삶에 도움이 되는 그런 책을 읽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 삶에 도움이 되는 책 1등이 뭡니까? 성경책이죠. 우리 삶에 가장 큰 유익을 주시는 책은 성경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많이 읽어야 하는 것이죠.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보니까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삶의 지혜를 얻기 원하고 그리고 우리가 살아갈 그 길을 발견하기 원한다면 성경을 읽으셔야 돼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랫소리, 웃음소리 듣는 것보다 낫다 하는 말씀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5가지 말씀드렸죠? 어려운 거는 전혀 없어요. 여러분들이 그냥 쭉 읽으면 아, 이게 그런 말이구나 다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씀 수시로 묵상하면서 오늘 이 말씀대로 꼭 실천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